조선 후기 정치변동 과정을 정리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가마식의 모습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역시 조선 후기사가 많이 나옵니다. 절대적이에요, 이게. 자, 그렇다면은 가부터 마까지를 봐야 되는데 쭉 이게 일별을 하시고요. 4번을 좀 보세요. 틀린 것 잡는 거예요. 가에서 마로 갈수록 정치 참여의 폭이 확대되었다. 어디가 틀렸는가? 확대되었다. 세도정치 시기에 정치 참여의 폭이 축소되죠. 특정 가문이 안동김씨와 풍양조씨라는 가문이 2품 이상의 고위직을 독점합니다. 거기는 제 아무리 머리 좋고 제 아무리 과거 수석을 했어도 그 직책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점점 축소가 되죠? 자, 그러면 가는 뭐예요 지금? 붕당. 상대당의 존재와 비판을 인정했다. 그건 붕당 정치. 선조부터 현종. 선조에서 현종. 나는 상대당을 철저히 제거하여 일당전제. 요것은 붕당의 변질기 숙종 경종, 숙종 경종. 그리고 다 탕평파 영정조, 영종조. 탕평정치. 라 소론과 남인계를 중용하여 붕당의 비대화를 막았다. 소론과 남인계를 중용했다. 이게 누굽니까? 바로 누가 되겠어? 정조가 되죠. 정조. 아버지 사도세자가 누구를 믿었었죠? 소론. 아버지가 죽는 바람에 소론이 도태, 그래서 일부를 발탁해. 아, 물론 소론은 영조 때도 이인좌의 난을 계기로 일부를 발탁했지만 남인은 압도적으로 정조거든. 그러니까 정조라고 봐야죠. 마번의 안동 풍양조씨, 그건 어디야? 특정 가문 세정치잖아. 그래서 우리 이런 걸 좀 얘기합시다. 자, 우리가 흔히 역사학자들이 얘기할 때요. 소위 이르바 이만큼의 이 자체가 뭐냐면 조선왕조 성리학적 국가의 공론입니다. 공론이라는 말이 지금의 말로 뭐라고 했죠? 여론. 이게 여론이에요. 그런데 민주주의 국가에서의 여론의 주역은 누구죠? 국민. 민이죠, 민. 민본주의니까. 근데 왕조사회에서 공론의 이 여론의 주인공은 피지배층인 민이 되는 게 아니라 누가 되는 거죠? 양반, 사족들이 여론의 주역. 여론의 주역은 민이 아니라 지금은 민주주의니까 민인데 그때는 관료주의 국가니까 사족이라. 이게 다른 거죠. 지금은 농민이, 그 당시에는 양반들이 공론의 주역이 되는 거야. 이 공론을 100이라고 한다면 사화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까지? 사화의 공론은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요 정도만 사화에서는 공론이 막히게 됩니다. 요게 1단계. 사화에서는 그러니까 90%의 공론이 가능한 거예요. 10%만 죽었어요. 10%만 거부하는 거죠. 그런데 붕당이 되죠. 붕당. 붕당 정치가 되면 공론을